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추장에 된장 담았던 늙고 살찐 마랑 호갱입니다. 체력 좀 기르려고 헬스를 했는데 식단 조절 안 했더니 벌크업이 됐어요. 92kg를 넘었네. 좆됐네. <laughs> 진짜 살찐 마랑 됐네. 자, 좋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오늘도 좋은 얘기가 아니야. 아까 뉴스에서 그 자영업자의 마지막 보루가 깨졌다는 그런 뉴스를 봤어요. 우리 자영업자들한테는 그 노란우산 공제라고 있잖아요. 그 매달 뭐 25만원, 50만원 이렇게 노란우산 공제로 적금식으로 보내는데, 그놈이 우리 퇴직금이지, 따지고 보면. 노란우산 공제를 우리 자영업자들은 거의 다 들 건데, 작년 23년에 폐업해서 노란우산 공제를 수령해 간 게 1조가 넘었고, 최초로 올해는 1조 3천억이 넘었답니다. 작년도 힘들었지만 올해는 더더욱 힘들었다. 근데 예상은 내년은 더욱 힘들 것이다. 큰일 난 거야. 진짜 마지막으로 이제 자영업하고 이제 빠이빠이 할 때 해지하고 받는 거예요, 노란우산공제. 저도 괴산에서 그 된장공장 장사하다가 폐업하고서 그때 마지막으로 받고서 빠이빠이 했었어. 사실 지금 상황이 많이 심각합니다. 지금 뭐 고기 사장님이나 뭐 야채 사장님이나 납품 오시는 사장님들 얘기 들어보면은 세스코도 그렇고 폐업이 어마어마시합니다. 홀식당, 배달식당을 가리지 않고 어마무시하고, 이 와중에도 창업하는 사람들 보면 대단한 것 같아. 무슨 깡이지? 저도 이번 달에 계엄 <laughs> 사태 때문에 매출이 한 2주간 좀 타격이 왔어요. 전월 대비 한 500 빠질 것 같아. 아, 진짜 짜증나네. 씨, 나갈 돈도 많은데. 참 이런 말하기 뭐한데, 저는 많이 말씀드렸지만 빚이 11억이었을 때 마이너스 인생을 한 10년 정도 살아왔기 때문에 버틸만 해요, 사실. 저는 제 인건비 벌어가고 입에 풀칠만 해도 나는 버텨진다고. 왜겠어? 저 자식이 없잖아. 그리고 내가 결혼하지 말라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건 좀 우스갯소리고. 근데 사실 맞아. 난 저 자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인생에 큰 부담이 없어. 복장이 바뀌었지? 3,800원 벌어보려고 배달 갔다 왔다. <laughs> 오, 졸라 추워, 씨. 살이 쪄가지고 하이바가 빵빵하네, 씨. 아니, 어쨌든 간에 저도 살아보려고 막 신메뉴 내놓고 막 했는데, 왔니? 그게 잘 먹혀 들어갔어. 꼬막 비빔밥 내놨지, 청국장 내놨지, 보리밥 출시했지. 이 세 개가 아주 효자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매출에 상당히 많은 보탬이 돼주고 있어요. 보리밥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찾을지는 난 솔직히 몰랐어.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고 다들 힘드니까 엄청나게들 막 노력들을 해. 막 많은 가게들이 이제는 자포자기 심정인가 봐. <laughs> 나도 좀 그런 건가? 무료 배달 때리는지 배달비 500원 받는 집 많아요. 일주일에 하루 쉬던 집들 휴일 다 없애버리고, 뭐 밤 12시 새벽 1시까지 하던 집들 24시간으로 돌리고 난리도 아니에요. 그런데도 지금 엄청들 망하고 있습니다. 폐업해가지고 노란우산공제에서 수령해간 게 1조 3천억이래잖아. 카더라로 내년에 이제 제2의 IMF 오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말도 있고, 뭐 지금 듣기에는 대기업들도 지금 휘청휘청 한다고, 롯데에 다니는 친구가 하는 말이 지금 와, 롯데 지금 심각하다는데 희망퇴직자들 받는다고 지금 대기업도 휘청이는데 일개 소상공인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어쨌든 배달식당에서도 이렇게 노력들 해서 열심히 살아남고 있지만은 실상 정산해보면 남는 게 없다? 깜짝깜짝 놀랄 거야 사장님들. 폐업하신 사장님들은 당연히 아실 거지만 지금 뭐 장사가 어느 정도 되는 사장님이든 안 되는 사장님든 간에 배민 쿠팡에 배달비 포함해서 30%씩 뜯기고 쿠폰 내 돈 걸고 그러고 나서 통장에 꽂히는 돈 보면 현타 올 거야. 원가 계산 잘해야 돼요. 제가 매출이 5천 넘어가고 뭐 막 그렇다지만 이 배달의 민족 얘네 이 오픈리스트 활성화하고 막 이지랄하면서 기타 주문 다 갈려나갔어요. 기타 주문 다 죽고 그 후로는 마진율 형편없어요. 지금 마진율 15%도 안 될 것 같아. 세금 내고 뭐 이제 직원에 나가면 이제 퇴직금 주고 뭐 하면 씨, 개털이야 씨. 아, 그나마 다행인 게 이 코인이 좀 터져가지고 씨. <laughs> 희망이 코인밖에 없다. 씨. 다들 코인해. 농담이에요, 농담. 코인하면 큰일나, 배가 망신이야. 도박이에요. 어쨌든 간에 이 각자 도생입니다. 이 배달의 민족 쿠팡에 대해서 이 소비자분들은 당연히 모르실 거지만 우리 자영업자분들도 많이 모르는 사항이 있어요. 불합리한 점. 뭐냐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15,000원에 음식을 파는데 내 돈으로 쿠폰을 1,000원을 붙였다 칩시다. 내 매출은 14,000원이잖아. 근데 배민 쿠팡 얘네들은 내 매출을 15,000원으로 잡아요. 그 할인한 1,000원 금액도 매출로 잡아버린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중과세나 마찬가지예요. 참 그렇게 일일이 따지고 들어가면 정말 짜증나고 소소하게 뜯어가는 게 많아요. 우리한테 불합리한 점이 많다고. 배달식당은 이건 답이 아니에요. 배달식당은 답이 절대 될 수가 없어. 지금 이 상태로 배민 쿠팡이 저렇게 쓱 넘어가는 이 상태로 그냥 끌려가잖아요. 배달식당은 그냥 답이 없습니다. 뭐 가끔 유튜버에 뭐 배달식당 아직도 뭐 할만하다 뭐 이런 집들, 매출 그런 집들 1억 넘어가고 1억 5천 넘어가는 집들 거기서 10% 15% 남겨서 1,000만원 1,500만원 가져간다는 그런 케이스들로 좀 유튜브를 찍는 것 같은데 매출 1억 1억 5천 넘는 게 쉽습니까? 그거 쉬운 거 아니야. 거기다 지금 이 정치적으로 혼란한 상황까지 와서 사람들이 돈을 안 써. 있어도 안 쓰는 게 더 심해졌어. 그러니까 점점 악화되고 있는 거예요. 배달식당은 진짜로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돼. 그냥 안 하는 게 답이에요. 원가 계산을 저도 많이 했지만 많은 자영업자 유튜버들이 계산을 계속 해왔단 말이야. 그렇게 남는 거 없고 재미없었는데도 그럭저럭 먹고는 살았는데 올해 들어와서 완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와버렸다니까. 혼자 장사하는 게 답이다라고 하는데 혼자 장사하는 사장님들도 다 자빠져 나가고 있어요. 진짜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고 있고, 제 생각인데 심지어 잘 되는 가게들조차도 그렇게 재밌지 않을 거예요. 이제 통장에 꽂히는 돈 보고 부가세 소득세 내고 나면 깜짝 놀랄 거야. 세금이 제일 무서운 거예요. 저 봐요, 배달비 3,800원 그거라도 좀 벌어보려고 지금 오토바이 타잖아. 전 가게 근처만 다녀요. 한 300m까지밖에 안 가. 근데도 가게 근처에 원룸이 많아가지고 하루에 한 8개, 10개 타나? 그거만 타도 하루에 3만원이잖아. 그렇게 한 달에 20일만 타도 60만 원이잖아. 큰 돈이잖아요. 자, 자영업의 마지막 보루마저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줄폐업의 노란우산공제 수령액이 역대 최고 1조 3천억까지 된 상황에서 경각심을 가지셔야 돼요. 할 거 없어서 자영업이나 할까 그런 시대는 끝났어. 정말 잘하는 사람만 들어와야 돼. 자영업도 스킬이야. 이것도 성적순이야. <laughs> 공부 잘하는 머리가 있듯이 자영업도 잘하는 머리가 있어. 내가 잘한다는 뜻이 아니고 살다 보니까 장사 잘하는 사장님들 보면 머리가 참 좋아. 이거는 다들 공감할게요. 자영업을 저는 절대 비추하는데 그런데도 들어야겠다면은 홀 비중을 높이셔야 됩니다. 홀 비중 70, 배달 20, 포장 10, 아니면은 포장 20, 배달 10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무조건 홀 비중을 높여야 돼. 근데 또 홀 장사가 쉬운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결론은 하지 말라는 거야. 나는 무조건 장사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만 하고 있어. 그럼 또 이런 댓글이 달리겠지? 저 새끼 호갱이 새끼 지만 혼자 장사하려고 경쟁자들 들어오지 말라고 하려고 저 맨날 저런 영상 찍는다는데, 아, 해봐. 꼭 지옥을 맛을 봐야 꼭 깨닫겠냐? 여러분 폐업하면요 진짜 인생 종치는 느낌 나. 정말 폐업하면 힘들어요. 상상 초월이야. 폐업하고 나서 정신적인 충격도 큰데 그 물질적으로 손실 본 것까지 그거를 복구하는데 상당한 기간이 들어갑니다. 이런 것까지 염두해야 돼. 그래서 제가 장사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영업하지 말라고. 오늘도 또 싫은 소리만 또 줄창 늘어났는데 이게 현실이면 어떡해. 나 같은 놈이라도 한 몇 명 있어야지. 그죠? 남은 연말 우리 사장님들 기운 내시고 살아남읍시다. 내년엔 더욱 힘들다니까 더욱 처절하게 살아남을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자, 제 영상 보시고 요만큼이라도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로하. 내년에 봅시다.